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70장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321쪽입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속담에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작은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무언가 할 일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하고 그리고 설레이게 만듭니다. 그로 인하여서 또한 떨리게 되는 것이죠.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서 입학이 늦어지고 대학에 입학한 친구들이 1학년에 입학하는 설렘이 사라져버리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뉴스에서 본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 또한 이렇게 시작이 이렇게 그런 마음을 주지만 또한 반대의 마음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두려움에 휩싸이게 만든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냥 혼자만의 시작이 아니라 누군가를 이끌어가야 하고 많은 무리를 통솔해 나아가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두려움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새로운 시작의 두려움, 새로운 시작의 설렘이 두려움으로 다가온 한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입니다. 출애굽을 하여 지금의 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는 그곳까지 오기까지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 밑에서 모세의 모든 일을 맡아서 봐주던 비서의 역할을 담당했던 사람이 이 여호수아입니다. 그런 그가 이제 모세를 강 동편에 남겨두고 수많은 무리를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이끌고 가야 합니다. 수많은 무리가 모세만 바라보다가 이제 한 사람 여호수아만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여호수아가 두려워하였다, 두려웠다, 겁을 내었다 이런 표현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말씀을 보면 그가 두려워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를 몇 번에 걸쳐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위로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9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히브리인의 지도자가 되고 새 지도자가 되어 새롭게 시작하는 여호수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응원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날마다 우리를 응원하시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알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힘을 더하여 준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하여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약 200만이 된다고 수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거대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조만한 민족에서 거대해서 어디 가든 위협이 되는 민족이 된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여호수아는 그 민족을 이끌어야 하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출애굽하여 40년의 시간 동안 광야를 보내면서 모세 밑에서 모세 아래서 명령하는 것을 들으며 수행만 하는 입장에서 모든 것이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필요한 것은 담대함이고 이제 강인함이 필요하였습니다. 그래서 민족을 이끌어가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한 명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 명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만 또한 그 수많은 그리스도인의 대표적인 인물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그리스도인으로서 많은 그리스도인을 이끌어가는 자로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사랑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해 나아가야 하는 임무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입니다. 그 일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우셨고 그 일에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강하고 담대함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명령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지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다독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는 강하고 담대함을 담대하게 나아간다고 할지라도 그 일 가운데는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큰 민족을 책임지고 또 다른 큰 민족들과 싸우고 맞닥뜨려야 한 사실입니다. 본문에서는 놀라지 말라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표준 새번역이나 공동번역을 보게 된다면 낙담하지 말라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 시작을 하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게 밀어붙이지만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에 떨고 있고 낙담하고 있는 이 여호수아의 어깨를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여호수아를 위로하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낙담하지 말아라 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쓰러지고 있고 지쳐 있을 때에 강하고 담대하라고 다그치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지쳐있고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에 다가와 손 내밀어 주시고 다독여 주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혹시 지쳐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저 하나님 앞에 털썩 주저앉아 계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있는다면 하나님께서 다가와 어깨를 두드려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늘 동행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절대 여호수아를 혼자 내버려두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뒤에서 여호수아의 뒤에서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와 그 민족의 지도자였던 모세와 동행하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여호수아에게 또한 말씀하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가는 길 동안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쉽고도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쉽게 살려면 쉽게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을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혼자라고 느껴지고 혼자만의 삶을 살아간다고 생각이 들 때가 존재하게 됩니다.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언제나 함께한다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날마다 하나님께 엎드려져야 할 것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그리고 내 맘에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또한 주눅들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주눅들지 마. 내가 너와 계속해서 함께 할 거야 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백으로 두고 세상을 담대함으로 세상을 정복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강하고 담대한 힘을 가지고 언제나 우리가 지쳐 쓰러질 때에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언제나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된 이 여호수아에게 줬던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주님 힘 얻길 소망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지치고 쓰러진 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삶의 모습들이 무너졌습니다. 주님, 그 일들 가운데에 주님 새롭게 시작하여 나아가는 자들 가운데에 힘 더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쳐있는 우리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새로운 시작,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것들이 지치는 자들에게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힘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